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5장 찬양합니다. 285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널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느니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1장입니다. 여호수아 21장 20절에서 마지막 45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한 절씩 나눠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21장 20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레위 사람인 그핫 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 그핫 자손에게는 제비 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요 또 게셀과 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벳호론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 목초지와 깁브돈과 그 목초지와 아얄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낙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두 성읍이라. 그핫 자손의 남은 가족들을 위한 성읍들은 모두 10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산 골란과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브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르뭇과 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함몬돌과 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자손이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은 모두 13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므라리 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욕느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 그 목초지와 나할랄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데못과 그 목초지와 므바앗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갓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 라못과 그 목초지요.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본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이니 모두 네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 곧 므라리 자손이 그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 뽑아 얻은 성읍이 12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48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언약의 하나님이라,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받아 누리는 모든 것도요, 사실 하나님의 그 말씀하신 바대로 받아 누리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그 어떤 것을 함으로 인해서, 노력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받아 누리는 게 없어요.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입장에서는 다른 거 할 것 없어요. 이 하나님의 언약, 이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깨닫고 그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드려지면은 거기에 말씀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 기독교인들의 신앙을 좀 살펴보면은요, 말씀과 상관없이 믿는다 하면서 막 믿음 생활하는 사람 많아요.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은 아닙니다. 내가 정하고 내 만족의 믿음은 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이 바라시고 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자 하는 그런 믿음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믿음의 근거와 출발은 말씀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기 위해서는 말씀 앞에 내가 서야 되고요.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 있어서 우리가 모든 것을 집중해서 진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이 부분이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믿어지면은 그 다음에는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로 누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살면서 어떤 성읍을 얻게 되었냐, 그 내용을 쭉 반복해서 우리가 봤습니다. 그리고 이 레위 지파가 모든 성읍을 분배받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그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얻게 되는 이 부분을 오늘 요약해서 두 가지로 말씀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것이 뭔가 하면 언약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다 분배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정말 놓치지 말고 붙잡아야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언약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43절, 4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역사 속에 구체적으로 이루어졌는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되어졌습니다. 그것을 43절, 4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주신 것, 거기 보시면은 그 열조에게 주리라고 하신 대로 다 주셨습니다. 43절 먼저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주셨대요. 말씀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이걸 우리가 분명히 우리의 믿음으로 딱 간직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요, 43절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주신 땅을 얻어 거기에 거주하는 것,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다 주셨구나. 말씀대로 하나님이 내게 주셨구나. 이게 지금 확인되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서론 부분에 우리가 지금 뭘 가지고 뭐 누리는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은혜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얻어 가지고 누리고 한다, 그 말입니다.
결국 우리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겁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했잖아요. 44절 보시고 그것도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내가 뭘 하는 걸 그걸 내 노력이라고 해서 그래서 내가 뭘 하나님부터 얻어 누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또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단 말입니다. 자, 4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하신 말씀대로 그 언약대로 그대로 실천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을 누리고요. 또 모든 원수들과 맞설 때, 다시 말해서 전쟁할 때 그 누구도 이스라엘을 대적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손에 넘겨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이스라엘 노력으로 된 겁니까? 아니잖아요. <laughs> 이 노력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거냐면 내가 말씀을 믿기 때문에 믿음의 행위, 행동, 그것으로 봐야지 내 노력으로 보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아니, 말씀이 믿어지니까 당연히 실현할 거 아닙니까? 그게 믿음의 행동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이스라엘이 가나안과의 전쟁이었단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면 믿어진 대로 나오는 우리의 그 삶에서 믿음의 행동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우리가 노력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또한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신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뭐대로요? 언약대로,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게 뭔가 하면 언약 잡는 백성일 때, 사람일 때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자, 하나님은 언약대로 역사하시고 말씀대로 역사하시고, 그럼 누가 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누리느냐 했을 때 하나님의 언약 그 말씀을 믿는 자가 받아 누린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 영접이 뭡니까? 믿는 거 아닙니까? 믿는 자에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이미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구원의 역사를 완성했어요. 안 믿는 자에게 역사합니까? 안 믿는 자에게 구원이 일어납니까? 아니에요. 믿는 자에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 말씀대로 역사하는데 누가 그러면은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누리냐 했을 때 그 언약을 믿는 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믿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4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대로 다 성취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믿었단 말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삶과 역사 속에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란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응답을 받았다, 그 말입니다. 그 응답의 현장이 지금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다 분배받는 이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고 우리가 응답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진짜 진짜 키포인트가 되어지는 우리 믿음의 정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내용 여기서 우리가 찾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자꾸 내게 이 말씀이 믿어지도록 늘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요, 묵상하고, 묵상하는 것은 작은 소리로 읊조린단 말이잖아요. 내가 말씀을 기억하고 그걸 믿음으로 읊조린다. 당연히 우리의 영, 생각, 마음 속에 이게 각인이 되고 뿌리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살아가는 삶은 모든 게 말씀 기준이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을 받는 시간. 진짜 말씀을 하나님이 내게 지금 언약으로 주신 말씀을 붙잡고 그 언약대로 한 주간을 살아가면 반드시 말씀대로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역사를 우리도 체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최고의 언약의 말씀을 받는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성일 새벽을 일깨우며 먼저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누리기 위한 믿음을 고백하며 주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을 수 있도록 축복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굳게 믿고 그 말씀대로 세상 살아갈 때에 개인의 삶과 교회 공동체와 모든 가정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의 역사를 누리는 복된 축복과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이 평생에 우리의 언약이 될 만큼 믿음으로 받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